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삼공연애입니다. 연애.
상공연애. 안녕하세요. 패트입니다.
와타시와 매트 데스.
오늘은 주변에 그런 사람 꼭 있지 않나요? 나는, 나는 맨날 쓰레기만 꼬여.
어떤 사람? 쓰레기.
어.
아,
에이케이에이 쓰레기 수집가.
아, 쓰레기차만 만나시는 분.
예, 그런, 똥차마 똥차마 이런 분들 있으시죠?
벤츠가 안 와. <laughs> 아무리 기다려도 벤츠가 안 와. 아, 있지. 주변에 한 명씩 있어, 근데.
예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될까?
음, 하늘도 안 도와줘, 이런 사람들.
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을 좀 걸러내는 방법에 대해서 네, 오늘 한번 저희가 얘기해 보려고 해요.
어, 스스로 개척해 나가야 돼. 맞아요.
네, 일단 일 번.
어, 도대체 어떻게 하면은 쓰레기차를 보내고 벤츠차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?
음, 제 생각에는 첫 모습에 속지 않기.
음, 음, 약간 금사빠들을 말하는 건가?
약간 예를 들면, 어, 맞아. 그런 거예요. 딱 첫눈에 반했어, 너무. 그래가지고 다른 건 다 안 보이는 상황인 거야.
음,
그래서 막 이 사람이 분명히 신호가 있었어. 좀 별로인 신호가.
음.
근데 그런 것들 다 애써 무시한 거지.
아, 그 금사빠를 하면 상대방이 자기를 사랑해준다는 걸 알잖아?
응.
그럼 눈치챈다? 아, 얘는 내가 어떻게 해도 날 좋아하겠다.
아, 그치, 맞아.
이걸 눈치채.
그 더 이제 그런 식으로 행동을 편하게 하는데 그걸 모르는 거야.
맞아, 맞아. 신경을 안 쓰고 행동한다니까.
그걸 모르는 거지.
맞아. 오히려 신경을 쓰게 해야 돼, 본인이 행동을.
맞아.
약간 무조건 확신을 준다기보다는 약간 호감이 있다 정도?
응.
그러니까 난 너가 너무 좋아 이게 아니고 난 너한테 호감이 있다.
백 퍼센트는 아니야.
어,
이런 느낌을 주고.
음,
하여튼 그래서 처음에 너무 딱 첫 모습에 끌려서 다른 것들을 보지 않고 직진하기보다는 조금, 응, 약간 얼굴, 그치, 그치.
음. 좀 차분히 알아가는 게 적어도 한 세 번은 만나야지. 소개팅이라면 세 번은 만나야 돼.
응, 맞아.
적어도.
막 작정하고 속이는 건 어쩔 수 없지만, 일단 너무 첫 모습에 딱 콩깍지가 씌어가지고 다른 것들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.
음, 음. 음. 근데 생각해보니까 작정하고 속이려는 것도 마음이 있으니까 그런 거라서 그것도 어느 정도 나는 그래도 그렇게까지 똥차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 세 번을 만나는 동안 행동에 하자가 있으면 그건 무조건 똥차라고 생각해. 약간 약속을 치- 약속을 했는데 뭐 늦게 온다거나 아니 약속을 잡으려고 하는데도 민기적민기적거리고 잘 계획도 잘 안 세워주고 막 자꾸 뭐 미루고.
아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응, 응. 아니면 나, 나의 라이프 스타일은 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인데 그는 밤에 활동하고 아침에 내내 자.
음, 음.
사실 그러면은 나랑도 안 맞는 거잖아.
맞아, 맞아.
어, 얘가 그러니까 나한테 별로인 것들도 한번 체크해 볼 수 있으니까.
아, 나랑 만나 안 만나?
그러니까 그 사람이 너무 별로이다 이런 것도 사실 진짜 나쁜 사람도 있지만 나랑 안 맞았을 때도 별로라고 느끼니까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해서 만나면 좋을 것 같다.
음, 맞아. 맞다, 맞다, 맞다.
응, 응, 응.
아우, 맞네, 맞네.
그리고 저는 두 번째, 타인한테 하는 행동.
행동.
응. 그러니까 나한테는 잘 보이려고 막 애써서 잘해주고 이렇게 하지만 타인한테 막대하는 사람도 있잖아.
음. 쏘쏘쏘쏘.
예를 들면은 나는 택시 타고 막 택시 아저씨한테 반말하거나 아니면 종업원 식당에 갔는데 막 좀 함부로 하거나.
음. 아니, 그런 사람 있나? 소개팅 할 때 그렇게 하는 사람 있어? 진짜 그러면 그거야말로 thank you다.
음,
<laughs> 바로 걸러야 돼.
그러니까 내 생각엔 자, 자각을 잘 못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.
아, 너무 습관이라.
어, 그러니까 나한테만 잘 할려, 잘 보이는데 이제 그 평소에 하는 행동들이 무의식적으로 나오잖아.
와. 음, 음.
아, 이거 왜 빨리 안 줘요? 막 이렇게 화를 낸다거나 아니면은 타인을 대할 때 조금 어, 배려가 없거나 아니면 뭐 지하철 타는데 줄을 안 서.
배려가 안 느껴지는. 음,
뭐 그런, 아니면 휴지를 막 바닥에 버려. 약간 이런 거는 무조건 이제 그런 거지. 습관적으로 나오는 것들이 어, 좀 그런 걸 응.
음. 그 타인한테도 이렇게 함부로 하면은 자기 사람한테는 더 심하게 함부로 합니까?
나한테도 응. 아, 결과적으로는 저 모습이 다 나한테 하는 거겠지. 편해지면은 나도.
아,
그런 것들을 좀 보면 좋을 것 같다.
아, 그런 거 무조건 봐야겠다.
그쵸? 형, 근데 주변에 그런 사람 있잖아요.
그런가?
이게 뭐야? 아니, 그런 거,
어릴 때는 있었던 것 같아. 막 툴툴거리고. 아, 근데 지금도 있어.
어, 길에 있어.
어, 약간 아나무인 사람들 있어.
성격 이상한 사람도 있고 회사에 꼭 있어요.
왜 그런지 솔직히 모르겠어. 그러니까 저게 약간 자기의 강함을 나타낸다고 생각하나?
배려 없고 이런 사람들 무조건 있어요.
어, 약간 바보 같아.
응,
근데 아- 아무튼 그렇습니다.
응,
네. 그런 사람들은 진짜 안 돼. 그런 사람들은 thank you하고 바로 다음 소개팅 나가시면 됩니다.
응. 맞아요. 세 번째는 친구나 뭐 주변의 인간관계를 좀 한번 볼 수 있다면 해- 확인해 보는 게 어떨까?
아, 근데 사귀기 전에는 보기 어려우니까 이거는 약간 좀 그래도 믿을만해졌는데 더 믿고 싶을 때, 더 깊어지고 싶을 때.
응, 응. 그치, 그치. 맞아, 맞아.
너무 자주 만나는 것도 좀 그래. 그냥 한 세 달에 한 번? 반년에 한 번?
그치, 그치.
뭐 이렇게.
맞아, 맞아. 아니면 뭐 약간 친구들 모임에 갔는데 다 막 되게 막 무서운 사람들인 것 같다. 이러면은 조금 의심해 볼 필요, 의심해 볼 필요가 있고.
온몸에 막 도깨비가 있어. 여기서 막 뱀이 나와.
그리고 막, 아, 물론 소개팅을 가까운 사이에서 했으면 사실 그럴 일은 거의 없겠지.
없지.
친구들일 테니까.
없지.
근데 이제 뭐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뭐 번호를 주고 받았다든지 요즘에는 디엠 같은 것도 많이 만난다 하잖아요.
맞아. 아니면 뭐 블라인드 이런 데서 만난다거나. 어, 그래, 그래.
디엠으로 만났는데 이제 막 나중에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은 다 막 뭐 무서운 사람들이야.
디엠으로 만날 수도 있지. 응,
이러면 조금 내, 내 남자친구나 내 여자친구도 의심해 볼 수가 있다.
그래.
뭐 이런 생각입니다.
요새는 진짜 이게 에스엔에스가 너무 발달해가지고, 발단?
발달.
말도.
그래가지고 진짜 아무나 만날 수 있는 시대가 됐잖아.
그쵸.
그래서 진짜 내 안보를 위해서라도 <laughs> 맞아.
좀 잘 확인해봐야 돼요.
꼭 그 기본은 해야지.
아, 그쵸. 그래서 난 좀 보수, 에스엔에스 만나는 거가 좀, 요즘 많이 그런다고 하더라고.
음. 음. 그냥 원하는 걸 안 알려주면은 헤어지는 게 맞고, 뭔가 거짓말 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야.
음, 그치, 그치, 맞아.
어, 그건 안 되는 거야.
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하면 좋겠다.
음, 그러면은 그래도 똥차를 만날 확률이 많이 줄겠는데.
그쵸? 정리를 해볼까요?
음, 해보세요.
네, 일 번.
일 번.
그,
이게 어떻게 일 번이죠? 아, 이게 일 번.
어,
어, 역발상.
<laughs> 어떻게, 어떻게 해요?
사 번인 줄 알았어. 일 번.
아, 일,
<laughs> 일 번.
일,
이거 알려줬잖아.
일, 일 번.
어, 음, 일 번.
첫 모습에 속지 않기.
첫 모습에 속지 않기.
이 번.
이 번.
타인한테 하는 행동 확인해보기.
아, 타인한테 하는 행동 보기.
삼 번.
삼 번.
친구들을 확인, 친구나 주변 친구, 사람들을 확인해보기.
주변 친구들 확인하기.
음, 이렇게입니다.
음. 오.
이렇게만 하면은, 어, 나도 쓰레기 수집가에서 탈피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
음.
안녕!
진짜 오랜만에 찍었다.
음.